It's hard to pay more. 더 많이 지불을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For 무엇을 위해서죠? The speedy but highly skilled person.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 그런데 고도로 숙련이 된 사람을 위해서요. 일을 더 잘하는데 왜 pay하는 게 어렵다고 하네요. 그것은 simply because, 간단히 말해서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There's less effort being observed. 관찰되는 노력이 더 적기 때문이에요. 눈으로 딱 봤을 때 그 노력이 더 적어 보인다는 거겠죠. 아무래도 굉장히 숙련이 된 사람이니까 당연히 일을 빨리 하겠죠. 그리고 간단히 처리하는 것처럼 보일 테고요. Two researchers once did a study. 두 명의 연구원들이 한 번은 하나의 연구를 했어요. 거기에서 they asked people, 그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How much they pay for data recovery. 네, 어떤 문서를 복구하는데 얼마나 많이 그들이 지불을 할지에 대해서요. They found. 그들은 발견했습니다. 알아냈어요. That 사실을요. People would pay a little more. 사람들은 조금 더 지불을 할 거라는 걸. For a greater quantity of rescue data. Rescue, 구출하다죠. 데이터니까는 복구된 데이터의 더 굉장한 양에 따라서 양이 더 많으면 좀 더 많이 지불하겠다라고 한 것 같아요. But what they were most sensitive to까지, 여기까지가 좋아요. 그들이 가장 민감한 것은 what 것으로 봐야겠죠. Was 이었습니다. The number of hours, 그 기술자가 일한 시간이었습니다. 일의 양에 대해서도 약간은 더 주겠다 달라지기도 했는데 기술자가 일한 그 시간에 따라서는 더 민감했어요. When the data recovery took only a few minutes. 그 문서 복구가 단지 몇 분이 걸렸을 때 willingness to pay was low. 지불하려는 그러한 의사, 그 의지는요, 낮았어요. 몇 분 안 걸렸으니까 돈 조금만 주고 싶겠죠. But when it took more than a week, 그것이 한 주 이상이 걸렸을 때 to recover the same amount of data, 똑같은 양의 데이터를 복구하는데요. 일의 양은 똑같은데 몇 주, 한 주가 걸렸다면 people were willing to pay much more. 사람들은 기꺼이 be willing to, 기꺼이 뭐 하려 했어요? 훨씬 더 많이 지불하려고 했습니다. 일주일이나 걸렸으니까 당연히 너무 많이 고생했다라고 생각하면서 좀 더 주고 싶었겠다. 그죠? Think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They were willing to pay more. 그들은 더 많이 지불하려고 했어요. For the slower service. 더 느린 서비스에 대해서요.
With the same outcome. 똑같은 결과를 가졌는데 더 느리게 했으니까 사람들은 더 오래 걸렸다고 생각하는데 똑같은 일을 더 느리게 한 거죠. 그런데 더 많이 지불하려고 했어요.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when we value effort over outcome, 결과보다도 over이 이 결과 위에다가 effort, 노력을 value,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결과보다 노력을 더 높게 칠 때 we are paying for incompetence. Competence, 능력, incompetence, 무능함. 우리는 무능함에 잘 못 고치니까는 일주일이나 걸렸을 거 아니에요. 그죠? 몇 분이면 고칠 수 있는 걸 모르니까. 그 무능함에 우리는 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Although it is actually irrational. 비록 그것이 사실은 비합리적이더라도 we feel more rational. 우리는 더 합리적이구나 라고 느껴요. 그리고요, more comfortable. 더 편안하게 느끼고요. 뭐 하면서? Paying for incompetence. 무능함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면서요.